죽지 않고 다치지 않고 일할 권리 보장하라! 일할 권리 보장하라! 일할 권리 보장하라!
부당노동행위 늑장처리 노동청을 규탄한다!
사측은 완고합니다. 끝까지 노동조합을 탄압으로 일관하고 있고 급기야 노동자 대표자를 부당하게 징계 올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노동청의 이런 늑장 대응이 노사관계를 더욱더 악화시키고 노사 대립을 충동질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가 앞섭니다. 하루빨리 노동청은 부당노동에 대한 조사 그리고 산업법 위반에 대한 조사, 이 결과를 토대로 사측에 대해서 엄벌에 처하고 노사관계 풀릴 수 있는 실마리를 만들 수 있는 조건을 갖춰줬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사측은 정당한 대화를 거부하고 있고 노동자에 대한 불법적인 탄압과 그리고 심지어는 특근 강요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근을 스스로 거부하는 노동자들에게 갖은 협박을 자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해서 근로감독 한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노동청의 본분을 다 지켜주는 것, 그것을 원하는 것입니다. 일단 노동청의 태도를 보겠습니다.
조합원들의 제3자를 이용해서 조합원 탈퇴 종용을 하고 있고 조합원들의 고용 불안을 부추기면서 금속노조 탈퇴를 지금도 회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장 내에서 수많은 산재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산재사고를 발생하고 노동자들이 어떻게 일을 하다 다치는지 현장을 감독하고 현장을 개선시킬 것이 회사도 그렇고 노동청도 나와서 감독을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데 노동청이 제대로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하는 그 과정에서 회사는 산재에 관련돼서 회사에서 불승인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근로복지공단에서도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다친 것이 명백한데도 왜 이놈의 호원이라는 회사는 회사 내에서 다쳤다는 것을 승인을 하지 않는 것인가?
참으로 호원이라는 회사 가관입니다. 7, 80년씩 노무관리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저 호원지회가 그나마 현장에 있기 때문에 우리 조합원들은 예전에 혹독한 세월은 이겨내고 있지만 지금도 너무나 참담하고 어려운 현장 속에서 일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노동청은 하루빨리 호원의 이러한 실상을 제대로 파악하고 특별근로감독을 실시하여 호원이라는 회사가 부당한 짓을 한 것과 불법적인 행위들을 빨리 찾아내서 엄중 처벌하고 해야 할 것입니다.
부당노동행위 처벌이 8개월째 늦어지는 사이 노조 탈퇴 종용, 부당 징계, 강제 특근 강요 등 불법이 판을 치고 있고 산재 예방을 하지 않아 수많은 노동자가 다치고 있다. 불법행위 종합세트 주식회사 호원에 특별 근로감독을 요구한다. 1월 5일 주식회사 호원의 금속노조 호원지회를 만들어 이제 9개월이 다 되어간다. 회사는 1월 초 한국노총 설립에 지배 개입하여 노동청으로부터 수사를 받고 있다. 수사를 받는 동안에도 수없이 많은 부당노동행위가 벌어지고 있다. 노동조합 탈퇴를 종용하고 협박을 계속하고 있다. 금속노조 호원지회는 9월 9일 추가로 부당노동행위에 대해 고소를 하였으나 여전히 호원의 불법 행위는 멈출 줄 모른다. 노동청의 더딘 수사가 회사의 불법을 부채질하고 있다. 호원은 조합원들이 자유롭게 선택해야 할 특권을 강요하고 형사처벌 협박을 하고 명령의 용어를 사용하며 현장을 통제하고 있다. 강제노동이며 근로기준법 위반이다. 현장의 노동자들을 협박하는 것을 보면 회사의 경영 방침은 아직도 70년대에 머물러 있는 듯하다. 회사의 강압적인 노무관리 문화가 안타까운 죽음을 만들었다. 심장의 통증을 호소하던 노동자가 병원에 제때 가지 못해 골든타임을 놓친 것이다. 그리고 회사는 경과에 대해 함구하고 있다.
주식회사 호원이 심각한 것은 위험을 방치하고 있다는 것이다. 두 달 만에 7건의 크고 작은 산재가 발생하였다. 대부분이 예방을 소홀히 한 회사의 책임이다. 이 밖에도 회사의 위험 요소는 곳곳에 있다. 산업안전보건법 38조는 사업주가 근로자의 안전을 위해 예방에 노력을 하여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으며 규칙에서 이를 상세하게 명시하고 있다. 현장의 위험을 그대로 방치하여 작업을 시키고 있는 것이 주식회사 호원의 실상이다. 주식회사 호원은 부당노동행위를 일삼고 부당징계를 남발하고 있다. 회사 내 집회와 회사 내 노동조합 활동을 이유로 9월 1일부터 30일까지 조직부장을 정직 1개월을 결정하여 생계 위협을 하였다. 9월 22일에는 징계위원회를 열어 지회장에 대한 징계를 추진하고 있다. 노동조합 활동을 이유를 들어 징계를 하는 것은 노동조합에 대한 탄압이자 명백한 부당노동행위에 해당한다. 더구나 모두가 즐거워야 할 한가위를 앞두고 중징계를 추진하는 것은 몰상식한 끝을 달리고 있는 것이다. 노동청은 주식회사 호원의 끝도 없는 불법에 대해 특별근로감독을 실시하여 노동자의 건강과 노조할 권리를 보장하라. 아울러 범법자에 대한 조속히 조사하고 엄벌하라.